말이 참 중요합니다. 신앙생활에 있어서 말은 정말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말은 우리들의 영성을 가장 직접적으로 드러내는 마음의 창이고 신앙의 단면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영이 바르고 진실한 사람이 그 말이 불평과 원망으로 가득할 수가 없습니다. 반대로 그 영이 타락하여 사단의 유혹을 당하고 사단의 이끔을 당하는 사람이 그 말이 정의와 진리의 말일 수가 없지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에 대한 바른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므로 우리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들이 선한 말들, 믿음의 말들이 되게 해야 함이 바릅니다. 그렇지만 사람이 늘 한결같을 수는 없잖아요. 전성기가 있는가 하면 슬럼프도 있는 것이 우리들의 신앙생활입니다. 기복이 있지요. 그래서 좋을 때에는 말을 참 선하게, 지혜롭게, 덕스럽게 말하다가도 신앙의 슬럼프를 경험하게 될 때면 그 말이 그렇게 또 악해지더라고 하는 것이지요. 그래서 여러분, 지혜의 차원에서 말씀을 드리자면, 여러분, 신앙의 전성기 때뿐만 아니라 때때로 우리가 신앙의 슬럼프를 당한다 할지라도, 그래서 아무리 화가 나고 아무리 서운하다 할지라도 일단 말은 내가 조심해야 되겠다 라고 하는 그런 마음의 결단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아시지요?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을 코앞에 두고 정탐을 했을 때 당장에 들어오는 생각, 당장에 일어나는 판단에 마음이 서운해지고 화가 나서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말 함부로 했다가 우리는 메뚜기처럼 보일 것이라고, 우리는 저 땅에 들어가지 못할 것이라고, 괜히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땅까지, 이곳까지 인도하셔가지고 우리를 여기에서 죽게 만든다고 말 한마디 불평과 원망으로 말했다가 정말 그 말처럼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고 광야에서 40년 동안 유리방황하다가 죽게 된 역사를 여러분 아마 기억하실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요, 기복이 있는 연약한 사람들이에요. 좋을 때도 있고 나쁠 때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여러분, 지혜의 차원에서 말씀을 드리자면, 여러분, 나쁠 때에도 신앙의 슬럼프를 경험하고 있다 할지라도 일단 말 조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말 조심하셔야 돼요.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니까요, 예루살렘 사람들이 바로 이 지혜의 차원에서 실패를 하고 있더라라고 하는 거예요. 그들의 신앙에 연약함이 있고 부족함이 있다 할지라도 말 조심해야 되거든요. 넘지 말아야 할 선은 넘으면 안 되거든요. 그게 신앙의 트라우마가 되고 상처가 되고, 그래서 그게 문제가 되고 그게 심판이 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런데 예루살렘 사람들이 말을 함부로 하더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17절의 말씀을 보십시오. 예루살렘 사람들이 도대체 말을 얼마나 함부로 했느냐. 여러분 17절 같이 읽어보실까요? 너희가 말로 여호와를 괴롭게 하고도 이르기를 우리가 어떻게 여호와를 괴롭혀 드렸나이까 하는도다. 이는 너희가 말하기를 모든 악을 행하는 자는 여호와의 눈에 좋게 보이며 그에게 기쁨이 된다 하며 또 말하기를 정의의 하나님이 어디 계시냐 함이니라. 여러분 들으셨습니까? 이게 하나님을 믿지 않는 어떤 이방 민족이 한 말이 아니고요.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는 제사장 국가라고 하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예루살렘 사람들이 했다는 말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데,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데 뭐라고요? 악을 행하는 자가 하나님께서 좋게 보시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만든다고요? 여러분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데 하나님이 정의의 하나님이 아니시라고요? 아니지요. 이건 명백한 무엇입니까? 거짓말이지요. 그런데 다른 사람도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루살렘 사람들이 이렇게 거짓말을 일삼으면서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우고 또 듣는 자들에게 상처가 되고 듣는 자들에게 덕이 되지 않는, 듣는 자들까지도 멸망으로 이끌어가는 말을 하고 있었으니 여러분 하나님의 마음이 어떻겠어요? 17절 말씀을 보니까 하나님의 마음이 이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17절 앞에 보시면 너희가 말로 여호와를 괴롭게 하고 있다라고 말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들으실 때에 어땠다고요? 괴로우셨다는 거예요. 아니 도대체 너네들 왜 그러니? 하나님의 마음이 얼마나 괴로우셨겠어요? 왜 진리로 살아야 할 사람들이, 진리를 말해야 될 사람들이 왜 거짓말을 하고 있는 거야?
그런데도 사람이 참 뻔뻔하지요? 예루살렘 사람들은 그렇게 거짓말로 하나님의 마음을 괴롭게 하고도 하나님께 이렇게 따져 물었더라고 하는 거예요. 뭐라고요? 우리가 어떻게 여호와를 괴롭혀 들었나이까? 왜요? 뭐가 문제인데요? 우리가 뭘 잘못했는데요? 우리가 무슨 거짓말을 했는데요? 왜 하나님이 그렇게 괴로우신데요? 나는 모르겠는데요. 여러분, 사람이 악해지면 정말 이럴 수 있겠더라고요. 그렇지 않습니까? 사람이요, 서운해지면은요, 사람이요, 화가 나면은요, 사람이요, 뚜껑 열리면은요, 사람이 증오하면은요, 이렇게 되더라고요. 새빨간 거짓말을 하더라고요. 그런데 문제가 뭔지 아십니까? 얼마나 이 새빨간 거짓말을 하는지 자기도 속더라고요. 자기가 거짓말을 하고 있는 줄 분명히 알 텐데 모르더라고요. 여러분, 이게 참 말이 모순이고 역설인데요. 그렇게밖에는 말씀드릴 수가 없어요. 분명히 자기가 거짓말하는 거를 알 텐데 모르더라고요. 어떻게 설명할 수가 없어요. 제가 목회를 하면서 이런 경우를 한두 번 경험한 게 아니에요. 제가 오죽하면 성도님들 하는 말은 그냥 무조건 믿어드리자, 제가 그렇게 결심했다니까요. 다른 사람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하나님 믿는 사람입니다. 그런데요, 도저히 이해하기, 납득하기 어려운 상황들이 있어요. 분명히 거짓말 같은데 거짓말이 아닌 것처럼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처음에는요, 그게 그렇게 상처가 됐어요. 어떻게 같이 주님의 몸된 교회를 이루어가지? 고민이 되더라고요. 그런데 목회를 하면서 사람의 연약함에 대해서 경험하게 되면서 생각을 바꾸기로 하고요, 마음을 바꾸기로 했어요. 왜냐하면은 사람이 그렇더라고요. 작정하고 거짓말하는 경우는 많지 않더라고요. 그렇지 않습니까? 내가 거짓말해야지 하고 작정하고 거짓말하는 경우 거의 없어요. 거의 없어요.
그런데 왜 거짓말을 하게 되느냐면요, 상황이 결과적으로 거짓말한 게 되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그렇죠? 내가 거짓말하려고 거짓말한 게 아니에요. 그런데 어떻게 시간이 흐르면서 상황이 조금 변하다 보니까 결과적으로 내가 거짓말한 격이 돼버린 경우가 있어요. 그런데 나중에 가서 그거를, 아, 내가 말을 그때 그렇게 했는데 내가 이렇게 되다 보니까 내가 거짓말한 게 됐어 라고 말하기도 어려운 상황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 사람이요, 자기도 모르게 거짓말할 수 있고요, 심지어는 자기도 알면서 거짓말할 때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걸 어떻게 설명할 수가 없어요. 분명히 거짓말인 걸 알 텐데 자기도 거짓말하는 줄 모르는, 그래서 이거를 그냥 뭐 설명하자면 자기도 속는 경우가 있어요. 자기가 자기를 속인다고 해야 되나요? 왜 사람이 그렇잖아요. 사람이요, 자기도 모르게 거짓말할 수 있습니다. 기억이 다른 경우 많아요. 기억이 왜곡되는 거죠. 그래서 믿어드리기로 결심했어요. 분명히 말이 틀려졌는데, 분명히 내 기억하고 다른데, 그래서 억울한데, 그래서 화가 나는데 믿어드리자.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그거 이제 와서 거짓말이니 거짓말 아니니 따진다고 무슨 의미가 있겠어요? 싸움밖에 더 되겠어요? 그냥 믿어드리자. 저분은 정말 그렇게 생각하고 계시는 거야. 여러분, 다만 아쉽고 다만 바라는 것은 뭐냐면은요, 우리가 내가 나 자신도 속일 수 있다라고 하는 거짓말이 그렇게 교묘하게 우리를 속일 수 있다라고 하는 이 사실까지 우리가 알고 신앙생활하면, 그러면 우리가 조금이라도 더 진실된 신앙생활 할 수 있을 텐데, 그러지 못하는 거는 조금 아쉽고, 그럴 수 있기까지 위해서 우리가 기도하면 참 좋겠다, 이런 아쉬움을 가지고 이런 바람을 가지고 있을 뿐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사람이 얼마나 연약한지요? 우리 사람이 얼마나 뻔뻔한지요? 얼마나 사단 마귀가 교묘하고 악한지요? 알고도 거짓말하고요, 모르고도 거짓말하는 것이 우리 사람입니다. 누구도, 여러분 누구도 내가 진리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 아무도 없더라고요. 여러분, 거짓말로 하나님을 괴롭게 하는 자가 아니라, 거짓말로 하나님을 괴롭게 하는 자가 아니라 진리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우리는 어떻게 하면 이 교묘한 거짓말에서 벗어날 수 있을까요? 어떻게 하면 왜곡되지 않고, 어떻게 하면 자기를 정당화하고 합리화하지 않고, 어떻게 하면 이 거짓말에 빠져서 내가 거짓말을 하고 있는 줄도 모르고 살아가지 않고, 어떻게 하면 진리로, 어떻게 하면 정직한 마음으로 살아갈 수 있을까요? 저는 오늘 말씀을 읽고 묵상하는 중에 우리가 이 거짓과 거짓된 삶에서, 거짓말에서 벗어날 수 있는 이 방법이 있구나 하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게 뭐냐 하면, 다름 아니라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렇게 거짓말로 살게 된 그 이유를 우리가 거꾸로 하면 되겠더라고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지금 거짓말로 하나님을 괴롭게 하고 있잖아요. 그 이유를 알면, 그 이유를 우리가 거꾸로 반대로 하면, 그러면 우리가 거짓말에 빠지지 않지 않겠어요? 그래서 여러분 말씀을 보니까 왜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렇게 거짓말하는 사람들이 되었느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수 있겠지만 오늘 성경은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마음에 두지 않았을 때 이렇게 거짓말에 빠지게 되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2절의 말씀을 한번 보십시오. 2절 같이 읽어볼까요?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가 만일 듣지 아니하며 마음에 두지 아니하며 내 이름을 영화롭게 하지 아니하면 내가 너희에게 저주를 내려 너희의 복을 저주하리라. 내가 이미 저주하였나니 이는 너희가 그것을 마음에 두지 아니하였음이니라. 여러분 뭐라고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두지 아니하였을 때에 그들의 삶이 어떻게 변했다고요? 거짓말로 하나님을 괴롭게 하는 자가 되어버렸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이거 거꾸로 하면 되잖아요. 어떻게 하면 돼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마음에 두면, 그러면 여러분 우리 거짓말에서 벗어날 수 있지 않을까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나도 모르게 거짓말하고 있다. 이거 얼마나 무서운 일입니까? 나도 모르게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상처를 주고, 나도 모르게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을 하나님으로부터 멀리 떠나게 하고, 이거 얼마나 무서운 일입니까? 그런데 이거 벗어날 수 있는 방법이 뭐라고요? 하나님의 말씀을 자꾸만 듣는 것이라는 거예요. 그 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놓쳐버리고 잃어버리지 않고요, 우리 마음에 두는 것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자꾸 들으시기를 바랍니다. 자꾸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돼요. 자꾸 듣는 게요, 콩나물 시루에다가 물 붓듯이 그게 뭐 남겠느냐, 그거 뭐 되겠느냐 할지라도 아니더라고요. 믿음은 들음에서 난다고요. 자꾸 자꾸 들으면 분별력을 갖게 되더라고요. 들을 때 여러분 깨닫는 마음이 있지 않습니까? 듣다 보면 당연한 건 줄 알았는데, 아, 이게 당연한 게 아니었구나. 지금 뭐가 문제가 생겼구나. 깨달아지는 부분들이 있잖아요. 거기에서부터 시작되는 거더라고요. 아, 내가 이렇게 하면 안 되겠구나. 이거 거짓된 삶이었구나. 내가 이렇게 살아가야 되겠구나. 이게 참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이로구나. 여러분, 가만 보십시오. 어떤 사람들이 거짓에 빠지는가? 우리가 살다 보면 우리 옆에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아, 이상하다 느껴질 때가 있잖아요. 그런데 어떤 사람들이 이런 신앙생활을 하게 되는가 보면은요, 결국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는 사람들이 그렇게 되더라고요. 그렇지 않습니까? 뭔가 언제서부턴가 문제가 생겨요. 왜 저러지? 왜 저러지? 그런데 여러분, 언제서부턴가 문제가 생겼는지 잘 따져보면은 그 언제부턴가가 언제냐면은요, 예배를 등한시하고 말씀을 제대로 듣지 않고 기도를 하지 않고 거기서부터 미세하게 벌어지기 시작한 그 틈새가요, 그 틈새가 시간이 가면 갈수록 점점 점점 더 멀어질 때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거짓에 빠져 있게 되는 경우들이 너무너무 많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잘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자꾸 들어야 됩니다. 모이기에 힘써야 됩니다. 여러분, 믿음은 들음에서 나는 거예요.
정말 심각한 문제인데 적지 않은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다 하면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는 경우들이 너무너무 많아요. 분별이 안 되는 경우가 너무너무 많아요. 여러분, 오늘 말씀도 보시면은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책망하는 이 사람들이 누군 줄 아십니까? 너희가 거짓말로 나를 괴롭게 하는도다. 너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마음에 두지 아니하여 이런 문제가 생겼다. 여러분, 이 말을 듣는 이 사람들이 누군 줄 아십니까? 하나님 믿지 않는 이방인들이 아니고요, 하나님 믿는 이스라엘 사람들이고요, 다른 사람도 아니라 이 사람들이 하나님을 예배하고 섬기는 제사장들이에요. 여러분, 2절 말씀을 한번 다시 보세요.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가 만일 듣지 아니하며 마음에 두지 아니하며 내 이름을 영화롭게 하지 아니하면 내가 너희에게 저주를 내려 너희의 복을 저주하리라. 내가 이미 저주하였나니 이는 너희가 그것을 마음에 두지 아니하였음이라. 제사장들한테 주시는 말씀이에요. 누구보다도 하나님을 예배한다고, 누구보다도 하나님을 잘 믿는다고 자부하던 사람들이 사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있었고요, 사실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고 있었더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제사장들도 이럴 수 있다면 일반 백성들은 어떻겠습니까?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시고 그 하나님의 말씀을 여러분 빼앗기지 마시고, 여러분 옥토밭 비유 아시잖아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마음밭에 떨어졌는데 악한 사단 마귀가 여러분 와가지고 새처럼 와가지고 길가에 뿌려진 그 씨앗들 다 먹어버리고 떠났다고. 여러분 빼앗기지 마시고요. 하나님의 말씀을 빼앗기지 마시고요. 마음 깊이 옥토밭처럼 여러분 그 말씀을 품으셔서 여러분 분별하는 자 되고, 그래서 거짓에서 떠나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진리로 살아가는 우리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